쉽지 않네요.
오, 괜찮은데요?
독특한 맛.
어어어, 나도 그 얘기 하려고 했어요. 독특하다. 설마 이거 고수인가요? 아, 아니네. 고수 아니네. 진짜 냅다 냄새부터. 햄버거만 나오면 되죠?
아, 근데 이 아이스크림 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섞여서.
햄버거만 나오면 되죠?
예.
아씨. Less salty 맞나요?
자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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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시피 말하는데 안 적더라고요. 그렇지도 않더라고요.
아,
짜요?
가짜. 그리고 이게 duck fried rice인데 제가 생각했던 거와 달라요.
저는 오리가 크게 크게 있는 줄 알았는데 그 더 오리 껍질만 그냥 튀긴 느낌.
나도. 맞아. 진짜 오리 고기가 그냥 볶음밥에다가 오리 고기랑 같이 볶았거니 생각했는데
오리 껍질을, 예.
껍질이에요, 껍질.
오리 고기 안 씹혔던, 안 씹히던데요?
진짜 오리 껍질. 어?
안 씹히던데요? 오리 고기?
오리 고기는 없어요.
그, 그 튀기면은 이제 일본에서 국밥에 위에 올려주는 튀김가루 있잖아요.
음.
그거랑 그냥.
그리고 이것도 beef 어쩌 beef 크림 파스타인가? 뭔가
맞아. 근데 베이컨이었어. 속았어.
진짜 만약에 이제 물었을 때 이 베이컨이 beef다 라고 말하면 할 말 없잖아요.
아, 베이컨 원래 포크지 참.
어.
맞네.
근데 이거를 beef라고 말을 한다면 할 말 없잖아.
이제 국가수 보내야죠.
아,
감정하자.
국가도 모른다고?
소고기인지 돼지고기인지 감정하자.
그래서 다행히 얘는 고수가 아니었다. 그냥 풀이었다. 이제 배가 부르니까 짠 게 더 올라와요. 다 먹었는데 어 진짜 너무 짜요.
하루 종일 그냥 짬에 그냥
아, 오리고기 찾았다. 찾았어요.
이거 그냥 지지고 아닌가요? 지지고?
보이시나요?
지지고 컵밥.
고기 찾았어. 놀랍게도 오리 맛이 납니다. Yes, thank you.
꽤 큰데요?
짜잔. 이겁니다. 이걸 이제
달 것 같아요.
달아야죠. 그러려고 시킨 거 아닙니까?
단단단이지.
안 달면 시키지 않았습니다.
여기 사람들은 그래도 유명한 데와 가야지.
그니까 이제 여기로 이제 끝입니다. 오늘 굉장한 실망을 하고 나갑니다. 코코넛 커피 시켰거든요. 여기는 이제 우유가 안 들어갔다고 합니다. 먹어볼게요. 제가 얼마나 또 맛있는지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맛있어.
맛있어요?
달아. 되게 절묘해. 커피, 커피 맛하고 코코넛 워터가 진짜 자기 맛을 뚜렷하게 딱!
절묘하다고요?
나 커피다.
근데 언니 얼음 안, 언니 얼음 먹을 거라 했나?
나 코코넛. 어?
얼음 먹을 거라 했어요.
아니요, 얼음 안 먹어요. 그냥 음료만 쭉 빠를 건데.
얼음 먹 매일매일.
아, here?
오.
Yes, here. Thank you.
Can I get charge my Sorry? Can I get charge my Yes. 생각해보니까 그런 사진 찍어서
사진을 왜 못 찍어?
근데 이거 맛없으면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런 생각하지 마요. 여기에 보면 짜잔.
한약 아니에요? 한약? 고기 감자?
고기가 감자에다가
그 시, 실한 고기 아닌데? 머리카락 아닌데?
어, 머리카락 진심? 진짜인데. 근데 향신료라며?
머리카락인데? 머리카락이야. 이거 뺄게. 환불해, 환불. 환불.